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백튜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라라언니 데리고 왔어요.
오랜만이죠? 라라입니다.
와! 오늘은 댓글로 요청해준 봄, 여름 코디 중 원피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라라언니는 평소에 원피스 살 때 뭘 중요하게 보나요?
저는 제 뱃살이 잘 가려지는지, 체형 커버가 잘 되는지, 살이 찌니까 바지보다 아무래도 원피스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고 체형 커버가 잘 되는 것 같은 원피스를 사는 편이에요.
그럼 이러한 조건들에 맞는 원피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라라언니가 감추고 싶은 뱃살 커버는 물론 체형 커버도 되는 원피스, 지금부터 라라언니가 입어볼게요. 고고싱!
고고싱!
라라 언니의 상세 사이즈와 착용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취향저격 플리츠 롱 원피스 이거 블랙 컬러 입었잖아요. 이게 봤을 때는 사이즈도 잘 맞고 핏도 예쁘던데 어땠어요?
전체적으로 잘 맞았는데 신축성이 없는 소재다 보니까 살은 너무 딱 맞는 느낌? 그렇다고 너무 끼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이게 소매랑 밑단이 약간 시스루처럼 되어 있잖아요. 까끌거리진 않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
비침은요?
아무래도 소재가 얇다 보니까 비침은 살짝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너를 함께 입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넥라인은 리본 묶어 완성해주고요. 허리라인 사이즈 넉넉하고 허리끈도 함께 드려요. 소매는 밴딩 처리되어 있고요. 허리끈으로 묶어서 입는 게 더 예쁘고 약간 비침이 있으니까 속바지 착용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로미 원피스 화이트 컬러 입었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화이트 컬러다 보니까 비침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이게 안감이 있지만 아무래도 화이트다 보니까 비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너와 함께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소재가 약간 올록볼록? 엠보싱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소재던데 피부에 닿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피부에 닿는 느낌은 전체적으로 괜찮았고요. 까슬거리거나 크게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 칠 부 소매던데 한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을까요?
한여름은 살짝 좀 더울 것 같아요. 이게 두께감이 조금 있어서 어, 봄이나 초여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퍼프 소매로 팔뚝살 커버해주고요. 지퍼가 있어 입고 벗기 편해요. 뱃살 커버는 물론 전체적인 체형 커버가 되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거 만장 넘게 팔린 베스트잖아요. 로코플라워 베이비돌 원피스. 이거 어땠어요?
입었을 때 핏이상, 핏이랑은 정말 괜찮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였어요.
비침은 있었어요?
네, 안감이 없어서 비침은 살짝 있었고요. 그리고 정전기도 좀 약간 있어서 속바지를 꼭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팔이랑 허리 사이즈는 괜찮았어요?
팔도 뭐 괜찮았고 허리는 특히 사이즈 조절이 있기 때문에 저는 편하게 입었어요.
넥라인 답답하지 않고요. 라라 언니보다 키가 크신 분들은 기장이 짧을 수 있어요. 트렌치 벨트롱 원피스 이거 블랙 입었잖아요. 이거 라라 언니가 입은 거 보니까 되게 날씬해 보였는데 실제로도 그랬어요?
이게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잘 맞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한 치수 큰 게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음, 이게 사진에서 봤을 때는 뭔가 이렇게 딱딱 접힐 것만 같은 그런 소재? 약간 구김도 잘 갈 것 같고 이거 실제로도 그랬어요?
이게 뭔가 힘있고 탄탄 느낌이어서 생각보다 구김이 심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살짝 바스락거리는 소재여서 만졌을 때 매끈매끈한 느낌이었어요.
음, 뭔가 면접이나 하객용으로도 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무심한 듯 시크하게.
그럼 저희 고고싱 면접 때 입으면 바로 합격인가요?
네, 합격! 기본 카라 디테일로 깔끔하고 허리벨트는 탈부착 가능해요. 신축성은 없고 라라 언니 기준 어깨가 좀 딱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편한 꾸안꾸 긴팔롱 원피스 요거 핑크 컬러 입었잖아요. 딱 봐도 사이즈가 넉넉해 보이긴 했는데 어땠어요?
이게 품이 넉넉하게 떨어져서 정말 편안했고요. 어, 잠옷으로 입어도 될 정도?
음, 이게 면 소재던데 신축성은 있었나요?
쫀쫀한 면 소재여서 신축성이 정말 대박!
오, 비침은요?
<laughs> 비침은 거의 없었는데 그래도 밝은 컬러는 스킨톤 이너를 함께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한 라운드 넥과 양옆 트임으로 걸을 때도 편했어요. 가볍게 나갈 때 또는 집에서 입기 좋은 면 원피스 추천해드려요. 린넨마트 버전 A라인 하프 원피스 이거 블랙 색상 입었잖아요.
네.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얇은 게 아닌가 싶었는데 어땠어요?
이게 두께감이 살짝 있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여름에도 충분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재는 느낌이 어땠어요? 이게 아무래도 린넨이다 보니까 피부에 닿는 느낌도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이게 까슬거림이 살짝 있었는데 음, 저는 말하기 전까지는 잘 느끼지 못했었고요. 충분히 괜찮았어요.
음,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라라 언니가 그 평소에 고민이라고 했던 뱃살 부분 다 커버가 되고 핏도 되게 잘 잡아줘서 되게 날씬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꼭 샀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 옷이었는데.
라라 언니는 어땠는지?
아니, 저도 이게 처음에 입어봤을 때는 괜찮은데 이, 입을 땐 정말 편했는데 벗을 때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이게 팔뚝이 잘 안 빠져가지고 정말 벗을 때 고생을 했습니다.
음, 벗을 때는 왜 힘든 걸까요?
<laughs> 왜 힘들까요?
<laughs> 입는 건 편한데.
<laughs> 맞아요. <laughs>
막상 입었을 땐 편하고 체형 커버도 잘 돼서 날씬해 보이는 원피스예요. 지금까지 gotuber의 원피스 영상이었습니다.
라라 언니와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제발요.